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본선보다 예선이 더 치열한 광주 전남 지역 민주당 후보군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됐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후보 자격 검증을 두고 반발이 커지는 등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상훈 기자입니다.
단 한 장의 더불어민주당 공천장을 거머쥐기 위해 경쟁이 가장 치열한 곳은 나주시입니다. 무려 11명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광주에선 현 단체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광주 광산구청장 선거에 민주당 후보 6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반면 광주 북구와 전남 해남군은 현직이 단독 신청을 해 사실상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민주당 광주 전남 시도당은 이르면 내일부터 기초단체장 후보 공천 신청자들을 상대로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초단체장부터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월 한 셋째 주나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면 기초단체장 경선이 마무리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인 공천 경쟁이 시작됐지만 당내 잡음은 여전합니다. 특히 후보자 검증 과정에서 음주운전 전력 검증 기준을 놓고 반발이 큽니다. 음주운전 3회 적발로 검증 과정에서 탈락한 서대석 광주 서구청장은 20년이 지난 음주운전과 소명 가능한 변호사법 위반 전력을 빌미로 부적격 결정을 내린 것은 가혹하다며 중앙당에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박시종 광주 광산구청장 예비후보도 지난 총선에서 두 차례 경선에 참가했던 후보에게 오락가락한 음주운전 검증 기준을 적용해 경쟁 기회를 박탈한 것은 부당하다며 중앙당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밖에 광주시의회 20개 선거구 중 8곳을 여성 청년 선거구로 특정한 데 대한 특혜 시비도 가라앉지 않고 있어 후폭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훈입니다.
성폭력 의혹이 제기된 박홍률 목포시장 예비후보가 민주당에서 제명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서 지난 2019년 성폭력 의혹이 제기된 박홍률 목포시장 예비후보자를 제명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 예비후보 측은 당시 동석자들이 성폭력 의혹을 부인했는데도 의혹 제기 10여일 만에 제명 결정이 내려졌다며 이는 유력한 후보를 떨어뜨리려는 의도인 만큼 법적 대응과 이의 신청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6일 지방선거 광역의원 선거구가 일부 축소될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흥군 번영회와 장흥군 이장협의회 등은 오늘 도의원 선거구 지키기 군민 비상회의를 열고 현행 선거법에 따르면 도의원 수가 2명에서 1명으로 줄게 된다며 도농격차 심화를 막기 위해서 선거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들은 지방선거를 50여일 앞둔 현재까지도 지역 균형 발전과 농어촌 특수성을 반영하는 선거구 획정안 마련과 선거법 개정을 하지 않은 국회가 무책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어제 광주와 전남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5,990명 발생했습니다. 광주에서는 남구와 북구에 있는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나오면서 모두 7,318명이 확진됐고 사망자도 13명 발생해 누적 사망자가 422명으로 늘었습니다. 전남에서는 목포와 순천, 여수의 학교와 유치원 등에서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어제 하루 8,672명이 확진됐습니다. 광주시 민관협치협의회가 1차 회의를 열어 복합쇼핑몰 유치와 관련한 공론화 방안을 모색하고 합리적인 방법을 광주시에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또 전남방직과 일신방직 부지 활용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 수렴 방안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협의회는 민관협치 활성화 기본조례에 따라 구성됐으며 시와 시의회, 시민 등 40여 명이 참여합니다. 광주 학동 참사와 관련해 철거 공사를 한 하청업체에 영업정지 4개월의 행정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서울 영등포구는 오늘 관리 의무 위반 혐의로 현대산업개발의 하도급 업체인 한솔기업에 영업정지 4개월 처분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에 따라 원청인 현대산업개발에 대한 징계 처분도 가중될 걸로 보입니다. 앞서 서울시는 지난달 30일 현대산업개발에 영업정지 8개월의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서울대학교에 도서 및 농어촌 지역 학생들의 여건을 고려한 대입전형 확대를 요청했습니다. 장석웅 전남도 교육감은 오늘 여수 전남국제교육원에서 오세정 서울대 총장과 간담회를 갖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블라인드 평가 도입으로 지역의 교육 환경이 반영되지 않고 있다며 이같이 건의했습니다. 서울대 입학본부는 어제부터 이틀간 도서지역 학교인 연암고 등을 방문해 찾아가는 진로진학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광양시의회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광양세무서를 신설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시의회는 건의문을 내고 광양 지역 기업인과 시민들은 세무 업무 처리를 위해서 순천세무서까지 최장 50km를 이동하면서 금전적, 시간적 손해를 감수하고 있다며 세무서 신설을 요구했습니다.